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메이플 키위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죠. 저는 한 3, 4시간 플레이를 해보았고, 저는 무과금 플레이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건 지금 3시간 정도만 하면은 2차 전직이 금방 할 수 있거든요. 무조건 일단 먼저 무과금 하시려면 2차 전직은 빨리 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제가 듣기로는 커닝시티까지는 진도를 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현재 지금 엘리니아인데 여기 5챕터 보이시죠? 5챕터 커닝시티까지는 무조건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제 생각인데 이 보면은 플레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엘리트 몬스터 소환 이 시스템 있잖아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레벨 7인데 이거를 빨리빨리 키울수록 좋은 것 같고, 또 그 다음에 게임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느낌은 이 뽑기 시스템 있잖아요. 이 소환 시스템이 정말 많이 뿌리더라고요. 재화를. 가능하시면 재화를 다 쓰셔가지고 빨리빨리 성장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가이드 퀘스트를 설명드리면은 닉네임 변경 처음 하시는 분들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. 4-1까지 가면은 닉네임 변경 가능하십니다. 그러니까 4-1까지는 재밌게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꼭 하셔서 닉네임 변경 하셔야 되고, 또 뭐가 있을까요? 많이들 놓칠 수 있는 포인트가 이것도 있죠. 이 빠른 사냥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일 레드 보석으로 3회 가능하고 티켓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광고로 한번 보시면은 할 수 있는데 이 빠른 사냥 굉장히 성장에 필요한 요소거든요. 그거 꼭 하시길 바라고, 그다지 그 이후에 나머지 팁은 없어요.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딱히 없어가지고 저도 무과금 플레이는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해서 뭐 어떻게 설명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, 필수적인 요소는 일단 2차 전직까지는 무조건 빨리 빼셔야 되고 커닝시티까지는 무조건 일단 가셔야 됩니다. 1일차 기준. 그 다음에 빠른 사냥은 웬만한 필수로 해주시고, 그리고 뽑기는 진짜 이 게임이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 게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유저분들 반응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재화를 굉장히 많이 뿌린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재화를 아낌없이 쓰셔서 성장을 빠르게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2일차 때는 저는 다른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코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. 이 코스튬 시스템. 저는 이 코스튬을 꾸며보려고 하는데 요즘 저희 K-팝의 유명한 케데헌, K데몬 그 몬스터 있잖아요. 그 컨셉으로 한번 꾸며보려고요. 마음에 드는 건 아직 찾지는 못했는데 코스튬 이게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 코스튬으로 한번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지금 랭킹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과금하시는 분들이 엄청 빡세요. 그래서 그 컨텐츠는 하기 어려울 것 같고 코스튬을 한번 꾸미는 걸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마치겠고 혹시나 그 영상 소리가 다 안 들릴 수도 있고 스킵 시간이 바쁘신 분들도 많잖아요. 저도 플레이 타임을 길게는 많이 못하고 많아해봤자 뭐 4-5시간 이렇게 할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마지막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무기 소환은 아낌없이 해라. 그 다음에 엘리트 소환은 가급적이면 빨리 레벨을 높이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2차 전직은 무조건 빨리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커뮤니티까지는 1일차 기준으로 오래 하시는 분들은 커뮤니티 꼭 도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